안녕하세요, 독자님들. 오늘 알아볼 내용은요. 음, 미국 정부가 불법 체류자를 고용한 사업장에 대해서요. 단속을 대폭 강화하겠다는 그런 움직임에 대한 소식입니다. 특히 이게 최근 조지아주 배터리 공장에서 그 한국 국적 노동자들이 대거 체포된 사건이 있었잖아요. 그거랑 관련해서 미국 국경 안보 책임지는 고위 인사의 발언이 어, 지금 큰 파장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사실상 뭐 미국 국경 안보 총책임자격인데요. 아시겠지만 굉장히 강경한 이민 정책으로 유명해서 국경차르라는 별명까지 얻은 인물이죠.
아, 국경차르.
네, 바로 톰 호먼 전 이민세관단속국 아이씨이 국장대행입니다. 이 호먼 전 대행이 최근 씨엔엔하고 인터뷰를 했는데 여기서 아주 중요한 말을 했어요.
네.
앞으로 불법 체류자를 고용한 기업들, 여기를 대상으로 한 대규모 단속 작전을 더 늘리겠다. 이 의지를 아주 분명하게 밝혔습니다. 오늘은 서울경제신문 관련 기사를 보면서 이 내용을 좀 더 깊게 파고들어 보죠.
네, 톰 호먼, 국경차르. 역시 그 별명답게 국경 문제에 상당한 영향력을 가진 인물이군요. 씨엔엔 인터뷰 내용을 보니까 음, 사회자가 꽤 날카롭게 직접적으로 질문했던데요.
네, 맞아요.
설령 폭력 범죄를 저지르지 않은 불법 체류자라 해도 그런 직원들을 많이 고용한 기업들에 대한 대규모 급습 작전이 앞으로 더 늘어날 거냐, 딱 이렇게 구체적으로 물었죠.
네, 아주 구체적이고 뭐랄까 핵심을 찌르는 질문이었어요. 근데 호먼 전 대행 답변이 더 명료할 수가 없었습니다. 아주 간단하게.
뭐라고 답했나요?
망설임 없이 간단히 말해 그렇다. The simple answer is yes. 딱 이렇게 답했죠.
아, 정말 단호하네요.
네. 이전과는 좀 다르게 이제 더 이상 뭐 해석의 여지를 안 두겠다, 정부의 단호한 정책 방향을 못 받겠다, 이런 의지가 좀 보이는 대목입니다. 이게 그냥 하는 말이 아니라 실제 정책 집행 강도를 예고하는 신호탄으로 봐야 할 것 같아요.
정말 단호한 답변인데요. 그러면 기자님, 미국 정부가 왜 이렇게 갑자기 기업들을 딱 정조준하면서 강경하게 나오는 걸까요? 그냥 법을 지켜라. 이것만으로는 좀 설명이 부족해 보이는데요.
음,
호먼 전 대행이 밝힌 단속 강화의 진짜 이유, 그 속내는 뭘까요?
물론 가장 기본은 법 집행이죠. 호먼 전 대행도 인터뷰에서 이 나라에서 불법 체류는 범죄다, 이 점을 분명히 했고요.
네.
법치국가에서 법 어기는 걸 용납할 수 없다, 뭐 이런 원칙론적인 부분인데요. 근데 말씀하신 것처럼 이게 전부는 아닙니다. 호먼 전 대행은 훨씬 더 현실적이고 좀 복잡한 이유들을 같이 제시했어요.
아, 법 집행 원칙 말고 다른 이유들이 더 있다. 서울경제신문 기사 보니까 특히 그 경제적인 측면을 강하게 얘기한 것 같던데요.
네, 아주 정확히 보셨습니다. 이 부분이 이번 단속 강화 방침의 어떻게 보면 핵심 배경 중 하나라고 할 수 있어요.
네.
호먼 전 대행이 인터뷰에서 작심한 듯이 선의로 불법 체류자를 고용하는 사람은 없다, 이렇게 딱 잘라 말했습니다.
선의로는 없다.
네.
그의 주장은 뭐냐면 기업들이 불법 체류자를 고용하는 그 근본적인 이유가 무슨 인도주의적 배려나 아니면 노동력이 부족해서가 아니라 오직 경제적 이익 추구 때문이다 이거죠.
경제적 이익이라면 구체적으로 어떤 걸까요?
바로 노동력 착취하고 불공정 경쟁입니다. 호먼 전 대행 설명은 이렇습니다. 어, 이런 기업들이요, 불법 체류자 신분 약점을 이용하는 거죠.
아,
그래서 법정 최저임금보다 훨씬 뭐랄까 낮은 임금을 주고 또 열악한 환경에서 일하게 하고요. 거의 혹사시키는 수준이라는 겁니다.
네.
이렇게 인건비를 극단적으로 낮추니까 합법적으로 미국 시민권자나 영주권자 고용하고 정당한 임금 주는 경쟁 기업들 있잖아요.
그렇죠.
이 기업들보다 훨씬 낮은 가격으로 제품이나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게 된다는 거죠.
아, 그러니까 불법적인 방식으로 인건비를 확 줄여서 가격 경쟁력을 얻고 결국에는 합법적으로 운영하는 기업들을 시장에서 몰아내는 일종의 시장 교란 행위다. 이렇게 보는 거군요.
네, 맞습니다. 바로 그겁니다.
이게 미국인 노동자들 일자리 문제하고도 바로 연결되는 거니까 상당히 심각하게 보는 것 같네요.
바로 그 점입니다. 호먼 전 대행은 이게 그냥 추측이나 주장이 아니라 본인이 직접 겪었던 경험에서 나온 거라고 강조하면서 설득력을 더했어요.
아, 본인 경험이요?
네, 과거에 본인이 직접 지붕공사 업체를 운영했던 시절 경험을 예로 들었는데요.
어, 사업 경험까지 직접 언급했군요. 어떤 내용이었는지 좀 더 자세히 설명해 주시죠.
네, 호먼 전 대행 회고에 따르면 당시에 인력 공급 업체를 통해서 합법적인 노동자들을 고용해서 사업을 운영하고 있었는데 특정 경쟁 업체들 때문에 일감을 따내기가 너무 힘들었다는 거예요.
어. 아, 왜요?
그 경쟁 업체들이 불법 체류자들을 훨씬 낮은 임금으로 고용해서 터무니없이 낮은 가격으로 입찰에 참여했기 때문이라는 거죠.
아,
결국 이런 불공정 경쟁 때문에 자기 회사에서 일하던 미국인 직원 스무 명을 해고할 수밖에 없었다, 이렇게 수로했습니다.
와, 그럼 본인 사업체가 직접 타격을 입었던 경험이 이렇게 강경한 입장을 갖게 된 중요한 배경이 된 거군요. 개인적인 경험에서 나온 주장이니까 더 강하게 정책을 추진할 동기가 되겠네요.
그렇습니다. 그는 경쟁사들이 불법 체류자를 고용해 훨씬 낮은 임금을 주기에 작업 단가를 낮게 제시할 수 있었던 것이라고 명확히 지적했어요.
네.
즉 불법 체류자 고용 문제는 단순히 뭐 이민 관리 차원을 넘어서 미국 내 노동시장의 공정성을 훼손하고 성실하게 법 지키는 미국인 사업주하고 노동자들한테 직접적인 피해를 주는 거의 경제 범죄와 같다, 이런 인식을 드러낸 거죠.
음. 이런 프레임은 사실 특정 유권자층, 특히 경제적으로 좀 불안을 느끼는 중산층이나 노동자 계층한테 더 강하게 어필할 수 있는 전략으로도 볼 수 있고요.
불법 이민 문제를 단순히 국경 문제가 아니라 미국 내부의 경제 질서, 일자리 문제로 연결시키는 관점이군요. 상당히 흥미롭네요. 근데 기자님, 이 작업장 단속 강화가 국경 보안 자체를 강화하는 데도 도움이 된다, 이런 주장도 했다고요?
네, 맞아요. 언뜻 생각하면 내부 단속이랑 국경 통제가 어떻게 직접 연결되는지 잘 와닿지가 않는데요.
네, 그 부분도 호먼 전 대행이 중요하게 강조한 지점입니다.
그의 논리는 이렇습니다. 미국 안에서 불법 체류자를 고용하는 사업장, 여기를 대대적으로 단속하고 고용주들을 엄격하게 처벌하는 모습을 보여주면 잠재적으로 불법 입국을 시도하려는 사람들한테 강력한 메시지를 줄 수 있다는 겁니다.
어떤 메시지요?
미국에 불법으로 들어와 봤자 일자리 구하기가 매우 어려워질 거다. 그리고 설령 운 좋게 구하더라도 언제 단속에 걸려서 추방될지 모른다. 이런 불안감 속에서 살아야 한다. 이런 인식을 심어준다는 거죠.
아,
즉, 미국행의 가장 큰 유인 중 하나인 일자리를 통한 경제적 기회, 이거 자체를 차단하고 동시에 단속과 처벌 위험성을 부각시켜서 애초에 위험을 무릅쓰고 국경을 넘으려는 동기 자체를 약화시킨다는 전략입니다.
아하. 일종의 본보기 효과를 통해서 불법 입국의 수요 자체를 줄이겠다는 거군요. 국경 장벽 높이는 물리적 통제뿐 아니라 미국 내 일자리라는 매력을 감소시켜서 심리적인 장벽까지 치겠다. 이런 의도로 보이네요.
맞습니다.
현 정부가 불법 이민 문제에 얼마나 엄격하게 대처하는지를 보여줘서 사전 차단 효과를 노리는 거군요.
네, 호먼 전 대행이 인터뷰에서 직접 현 정부가 엄격한 처벌을 시행한다는 사실을 불법 입국 고려자들이 인지하게 되기 때문이라고 언급한 부분이 바로 그겁니다.
네.
결국 국경에서 물리적 통제 강화하고 또 미국 내부에서는 경제적 유인 감소시키고 처벌 강화하고 이 두 가지 축을 동시에 돌려서 불법 이민 문제를 뿌리 뽑겠다. 이런 투트랙 전략으로 볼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앞으로 미국의 불법 체류자 고용 사업장에 대한 단속은 구체적으로 어떻게 전개될 걸로 예상해야 할까요? 호먼 전 대행 발언에서 좀 더 구체적인 힌트를 얻을 수 있을까요?
호먼 전 대행은 인터뷰 말미에 다시 한번 앞으로의 방향을 명확히 했는데요. 그는 앞으로 훨씬 더 많은 단속 작전, worksite operations를 보게 될 것이라고 예고했습니다.
훨씬 더 많은?
네, 영어 원문 표현이 a lot more인데 이 부분을 좀 주목할 필요가 있어요. 이게 그냥 단속 건수가 조금 늘어나는 정도가 아니라 훨씬 더 빈번하고 광범위한 단속이 이뤄질 거다. 이걸 시사하는 강력한 표현이거든요.
아,
일회성 경고나 엄포가 아니라 실제 정책 집행 기조가 변하는 걸 예고하는 걸로 해석해야 합니다.
훨씬 더 많은 단속 작전이라 상당히 의미심장한데요. 그렇다면 최근 조지아주 배터리 공장에서 있었던 그 대규모 한국인 직원 체포 사건 같은 사례가 앞으로는 뭐 예외적인 일이 아니라 오히려 더 자주 발생하는 뉴노멀이 될 수도 있다. 이런 의미로 봐야 할까요?
그럴 가능성을 충분히 염두에 두어야 합니다. 호먼 전 대행 발언은 바로 그런 종류의 대규모 작업장 단속, 특히 불법 체류 노동자들을 다수 고용한 걸로 의심되는 기업에 대한 급습 작전이 앞으로 더욱 빈번해질 수 있다는 걸 강하게 시사해요.
네.
따라서 미국에 이미 진출해 있거나 앞으로 진출할 계획이 있는 우리 기업들 입장에서는 이 변화를 매우 심각하게 받아들이고 철저한 대비책을 마련해야 할 필요성이 커졌습니다.
이게 단순히 남의 얘기가 아니라 당장 우리 기업들의 경영 리스크랑 직결될 수 있는 문제죠.
단속 대상 기준도 이전보다 좀 더 명확해진 것 같습니다. 아까 기자님께서 언급하셨지만 해당 불법 체류 직원이 뭐 폭력 범죄 같은 데 연루됐는지 여부와는 별개로 불법 체류 직원을 많이 고용한 기업 자체가 주된 타겟이 된다는 점, 이걸 다시 한번 짚어주시죠.
네, 그 점이 이번 호먼 전 대행 발언에서 가장 주목해야 할 실질적인 변화 중 하나입니다. 씨엔엔 사회자 질문 자체가 폭력 범죄를 저지르지 않았더라도 불법 체류 직원이 많은 기업을 대상으로 단속이 늘어날 거냐는 거였고, 여기에 호먼 전 대행이 그렇다고 명확히 답했기 때문이죠.
아, 그렇군요.
이건 앞으로 아이씨의 단속 작전이 개별 불법 체류자의 뭐 범죄 경력이나 위험성보다는 해당 기업이 고용하고 있는 불법 체류자의 규모, 스케일, 여기에도 초점을 맞출 수 있다는 걸 의미합니다.
그렇군요. 그러니까 소수의 불법 체류자를 어쩌다 고용한 경우보다는 다수의 불법 체류자를 좀 조직적으로 혹은 관행적으로 고용하고 있다고 판단되는 기업들, 이런 곳들이 우선적인 단속 대상이 될 가능성이 높다는 말씀이시네요.
네, 그렇게 해석하는 것이 합리적입니다. 물론 구체적인 단속 기준이나 작전 방식, 예를 들어 뭐 몇 명 이상 고용했을 때 대상이 되는지 이런 건 공개 안 되겠지만요.
네.
근데 호먼 전 대행 발언하고 그간 아이씨 단속 패턴을 종합해보면 고용된 불법 체류자의 절대적인 수나 전체 직원 대비 비율 같은 게 중요한 판단 근거가 될 걸로 보입니다.
음.
이건 기업들한테 단순히 법 지키라는 수준을 넘어서 이제 고용 관행 전반에 대한 철저한 내부 점검, 그리고 검증 시스템 구축, 예를 들면 뭐 E-Verify 활용 의무화 확대 같은 거요.
아, E-Verify요.
네. 그리고 합법적인 절차 준수를 위한 노력을 더 강력하게 요구하는 실질적인 압박으로 작용할 겁니다.
네, 들어보니 결국 미국 정부가 불법 체류 문제의 책임을 이제는 불법 체류자 개인뿐만 아니라 이들을 고용한 고용주, 즉 기업에게도 훨씬 더 무겁게 묻겠다, 이런 의지를 분명히 한 걸로 해석됩니다.
네, 맞습니다. 단순히 국경 넘는 행위를 막는 걸 넘어서 미국 내에서 불법 체류를 가능하게 하는 그 경제적 토양 자체를 근본적으로 제거하겠다, 이런 전략으로 읽히네요.
정확한 분석입니다. 국경 통제 강화와 내부 단속 강화, 이 두 개 엔진을 동시에 돌리는 보다 입체적인 접근 방식이라고 볼 수 있죠.
네, 특히 기업을 대상으로 한 단속 강화는 여러 가지 목표를 동시에 추구하는 걸로 보여요. 첫째, 아까 얘기했듯이 불법적인 저임금 노동 근절해서 합법적인 고용시장 보호하고 공정한 경쟁 환경 만들겠다.
네.
둘째, 이걸 통해서 미국인 노동자들의 일자리와 권익을 보호한다. 셋째, 미국 내 취업 기회를 차단해서 불법 이민의 근본적인 유인을 제거해서 국경 통제 효과를 높인다. 이런 다각적인 목표를 가진 상당히 치밀하게 설계된 정책 변화로 평가할 수 있습니다.
오늘 서울경제신문 기사를 통해 톰 호먼 전 아이씨 국장 대행의 발언을 중심으로 미국 정부의 불법 체류자 고용 사업장 단속 강화 방침, 그 배경, 그리고 향후 전망까지 자세히 짚어봤습니다.
미국에서 사업 운영하시거나 관련된 업무 하시는 독자님들은 특히 주의 깊게 보셔야 할 내용인 것 같습니다.
네, 정말 그렇습니다.
이 문제가 단순히 뭐 인도적인 문제나 이민정책 차원을 넘어서 이제는 기업 경영의 핵심적인 리스크 관리, 또 노동시장의 공정성, 그리고 국가 경제 정책과도 맞물려 돌아가는 복잡한 사안이 됐다는 걸 명확히 보여주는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특히 최근 조지아주 사례처럼 우리 기업들이 직접적인 영향을 받을 수 있는 만큼 앞으로 관련 법규 변경이나 단속 동향을 예의주시하면서 선제적으로 대응 전략을 마련하는 게 무엇보다 중요해 보입니다.
네.
고용하는 모든 직원의 합법적인 취업 자격, 이거 철저히 확인하고 관련 서류 완벽하게 갖추는 등 내부 compliance 시스템을 전면적으로 재점검하고 강화해야 할 시점입니다. 뭐 막연한 기대나 관행에 의존하기에는 너무 큰 위험 부담이 따르게 될 거예요.
지금까지 미국 정부의 불법 체류자 고용 사업장 단속 강화 방침에 대해 다뤘습니다.
다음에도 빠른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서울경제신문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